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장로님, 우리 한백 성도님. 예, 오늘 어, 부족한 종의 말씀을 통해서 어, 교회에 계시는 분들, 또 가정에, 지방에, 해외에 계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기도하는 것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계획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이 대단해서 우리의 소원하는 바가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신앙생활에서 실패할 수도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고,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왜 실수했고, 내가 왜 실패했고, 내가 왜 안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깊이 반성하고 어, 행동을 해야 바꿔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사람 잘 아실 거예요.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은 미국에서 정치가로서, 외교가로서, 저술가, 그리고 물리학자로서 다방면에 걸쳐서 성공을 거둔 유명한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 성공의 비결에 관해서 이런 말씀을 한 것을 제가 서적을 통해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질문했어요. 당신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그 답변이 뭐냐면, 그렇다고 하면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실패의 요소를 찾아 제거하십시오 라고 하는 권면의 말씀을 한 것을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들, 모든 삶이 그러하듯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삶에도 성공과 실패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을 하고 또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공적인 믿음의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는 실패의 요인이 뭐냐, 내가 이렇게 잘 안 되는 실패하는 그 요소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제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아침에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주시는 음성으로 우리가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쉽게 잊어버릴 수 있는, 그리고 쉽게 간과하기 쉬운 실패 요소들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제 그 실패 요소들을 오늘 본문에 누가 등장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등장을 하고 이 블레셋과의 이스라엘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대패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대패하는 그 전쟁, 그 그들의 실패를 통해서 그들의 실패가 뭐냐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 실패를 적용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사무엘 상 사 절 이, 사 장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면은 세 가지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 원인이 뭐냐? 첫 번째, 첫 번째 잘 들으세요. 패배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기의 실수가 뭔지, 자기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그걸 파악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믿어야 할 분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생각해 볼 텐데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이 변화돼서 우리가 실패했던 것이 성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본론은 첫째로 패배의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선 본문에는 에벤에셀 근처에 포진하고 있는 블레셋 군인들과 전쟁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와 있잖아요, 거기요. 제가 이강평이가 지어내서만 하는 말이 아니고 이 이스라엘 군인들이 블레셋과 싸워서 그들에게 패배해서 사천 명의 병사가 전사하였다라고 기록된 말씀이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읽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진지에 돌아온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왜 우리가 블레셋에게 패했는가 하면서도 하면서 그 원인을 찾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패배 원인을 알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의 가장 큰 패배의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신앙을 변질시켰고 도덕적으로 타락해 있었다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엉뚱하게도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게 하신 그 원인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엉뚱하게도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다른 데 가서 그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자기들에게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진노를 사게 되어 실패하게 되었다라고 단정한 잘못된 생각이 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이런 무분별한 생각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신앙의 삶에서 실패할 때, 아, 내가 왜 이 일을 계획을 했는데 왜 이런 실패를 했을까? 제가 팔십일 년 동안 이 년, 한국 나이로 팔십이 년을 살면서 일곱 살 때부터 승승장구했어요. 삼 년 전까지. 근데 내가 큰 실패를 하고 어려움 당했잖아요. 그 원인을 찾고 보니까 잘못이 나한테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지 못했구나, 인간을 믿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되니까 오히려 실패 속에서도 감사가 나오는 것을 전 계명을, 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신앙의 삶에서 실패할 때 그 원인이 있음을 알고 올바르게 찾아서 고칠 것은 고치고 없앨 것은 없애야 된다고 하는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 예, 자기의 실수의 원인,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할 때 우린 더 큰 낭패와 더 큰 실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계속 실패하게 될 때 무엇보다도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올바른 원인 규명을 한 후에 그것을 거울 삼아 똑같은 실패를 경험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계획대로 안 될 때는 정말 말씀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 회개하는 노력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꾸어주는 그런 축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우리 축복받을 거 생각하지 마세요. 축복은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놓은 거니까 우리가 그 축복의 통로가 돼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주변과 나누려고 하는 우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보니까 믿어야 할 것을 믿지 못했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에서의 승리 여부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승리에 대한 약속과 그 약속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의 소유 여부에 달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승리의 약속을 전혀 듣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간청하지도 않았으며 따라서 여호와께 대한 절대적 신뢰가 결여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계속되는 패배는 피할 수 없는 필연적 결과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믿고 의지해야 할 하나님과 그분의 절대적 주권을 진심으로 참되게 신뢰하고 있습니까? 가슴에 한번 손을 얹고 어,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분만이, 하나님만이 나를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실 분이라고 믿으며 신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고 내가 만약 조금이라도 내 능력, 인간의 능력을 믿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릴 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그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 주시는 줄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보니까요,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것도 잘못인데 거기에 한술 더 떠서 믿어서는 안 될 미신을 믿고 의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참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언약궤, 언약궤의 참 실체이신 생존하신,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언약궤 그 자체가 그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줄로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불행하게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참 실체이자 대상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미신적으로 십자가 자체가, 어, 자체를 우상시하거나 예배당 자체를 구약의 성전인 양 신성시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그들은 자기 지식, 돈, 건강, 권세, 사람들을 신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혹시 믿어야 할 하나님 외에 믿고 기대하는 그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생각에서 돌이켜 우리의 참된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우리 누구나 신앙생활에서 성공하고 복받기를 다 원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의 진정한 성공은 우리 인간들의 노력이나 인간들의 용기나 인간들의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주어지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히 믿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실패했을 때는 즉시 그 실패 원인을 파악하여 제거할 뿐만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 믿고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야 비로소 우리는 실패 연속이 아닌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어려움 당하고 하나님께 몸부림쳤어요. 도대체 이것이 왜 이렇게 됐는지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 전체를 일점일획의 착오 없이 이끌어 주셨는데 엉뚱한 인간을 확 믿다 보니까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어제 성경을 묵상하다가 성경 제목부터 보고 또 그 다음에 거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나 보다가 이 말씀이 딱 들어오는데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싸움과 실패라고 하는 게 뭐냐? 보니까 딱 세 가지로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자기네들이 왜 잘못했는지 왜 졌는지를 전혀 원인을 파악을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어야 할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지 못할 법궤, 무생물인 법궤를 어, 미신으로 믿어. 이 세 가지 의를 범했기 때문에 여지없이 블레셋에 패하고 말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십일 세기 살아가면서 정말 이들이 지었던 우를 똑같이 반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님한테 너무 쉬운 일이니까 바로 해결해 주실 줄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